10월 15일 부동산 규제 이후 투자 전략과 팁. 1. 비규제 지역 파악하기. 10월 15일 규제 이후에도 모든 지역이 규제 대상은 아닙니다. 비규제 지역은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 비율 LTV 완화. 최대 70%까지 가능. DSR 규제는 유지되지만 대출 문턱이 상대적으로 낮음. 취득세 중과나 양도세 중과가 적용되지 않음. 비규제 지역의 신축 아파트나 역세권 재개발 예정지를 검토하면 가격 상승의 잠재력과 대출 활용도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2. 오피스텔 등 대체 자산 검토. 주택법상 주택으로 분류되지 않는 오피스텔은 주택담보대출 규제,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등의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단, 전입신고나 실거주 목적 사용이 제한될 수 있고 임대사업자의 경우 RTI가 나와야 대출이 가능한 경우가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오피스텔은 주택수 산정에 포함되지 않으면서 거주 목적이나 임대사업도 기대할 수 있는 대안입니다. 3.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매수하는 갈아타기 전략. 규제 지역 내에서도 기존 보유주택을 매도하고 새로운 주택으로 갈아탈 경우 일정 조건을 충족하면 일시적 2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기존 주택 매도 후 2년 이내에 신규 주택 전입 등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4. 디딤돌 대출 및 보금자리론의 활용. 금융권 대출은 일반 차주의 경우 LTV는 70%에서 40%, 총부채 상환 비율 DTI는 60%에서 조정 대상 지역 50%, 투기과열지구 40%로 줄어듭니다. 최대 한도는 기존 6억 원에서 시가 15억 원 이하 주택은 6억 원, 15억 원 초과 25억 원 이하 주택은 4억 원, 25억 원 초과 주택은 2억 원으로 축소. 생애 최초 구매자일 경우 LTV 70%, DTI 60%는 그대로 유지되고 최대 한도는 일반 차주와 마찬가지로 줄어듭니다. 서민 실수요자는 LTV 70%에서 60%로 축소, DTI는 60% 유지됩니다. 정책성 대출인 디딤돌 대출은 LTV 70%, DTI 60%가 변동 없이 적용되고 최대 한도는 일반 차주 2억 원, 생애 최초 2억 4천만 원, 신혼 등 3억 2천만 원, 신생아 4억 원 등이 유지됩니다. 보금자리론은 LTV가 아파트 70% 60%, 비아파트 65% 55% 모두 줄어들되 생애 최초 실수요자는 기존과 같은 기준이 적용됩니다. DTI는 60%에서 50%로 축소되지만 LTV와 마찬가지로 생애 최초 실수요자 기준은 변동 없습니다. 최대 한도는 일반 3억 6천만 원, 생애 최초 4억 2천만 원이 그대로 적용됩니다.
담보대출연구소 늘 좋은 정보로 소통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